테라피 월로 해서 카팔라바티 호흡을 하도록 할게요. 호흡을 하는데 왜 굳이 걸고 하느냐라고 하실 수 있지만 우리는 바른 정렬인 상태에서 척추를 곧게 세우고 양 엉덩이뼈 바닥에 지그시 누른 상태에서 나의 호흡이 잘 들어갈 수 있게끔 하려고 합니다. 고관절에 좋은 바타코나사나로 해 주실 거고요. 양 발바닥 합장해서 이 고관절에 있는 로프를 지그시 눌러줄 거예요. 나의 몸의 정렬 상태를 만들어 주시고요. 한 가지 더, 저는 호흡을 하면서 더 인지할 수 있게 척추 중앙에 꼬리뼈서부터 뒤통수까지 딱 인지를 할 수 있게끔 척추 중앙에다가 채 하나를 넣어줬습니다. 이 상태에서 양손 어깨 끌어당겨 내려주시고요. 겨드랑이 안쪽에 볼펜 하나 있다는 느낌으로 겨드랑이 안쪽을 살짝 조여주면 어깨가 살짝 내려가시는 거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네. 엄지검지 말아서 세 손등 무릎 위에 얹어 놓습니다. 처음엔 초급자니까 어, 이십 회를 바로 빠르게 할 거고요. 시작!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네, 잠시 머무르십시오.